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팅 마스터입니다. 저는 다년간의 픽스터 생활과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시간도 좀 남고 간단한 홍보 영상을 가지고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주력 경기를 집중 분석해서 올려드리고, 그리고 한 영상에 여러 경기를 담기에는 너무나 많은 시간이 들어가고 그럴 시간도 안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나머지 경기 일정과 그리고 배당 흐름, 그리고 축구 같은 경우는 경기력과는 별도로 마카오 핸디캡을 대비시켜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를 바탕으로 영상 하단 댓글란 우리 구독자님이 댓글을 달아주시고 거기에 제가 실시간 댓글로 경기를 추천드리면서 같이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뭐 들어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적중률 하나만큼은 뭐 자신합니다. 자신하고, 그리고 믿고 따라오시면 지금까지 그 승률도 확인하실 겸 한번 오셔가지고 저희 채널에 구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채널이 초기이기 때문에 좀 더 많은 구독자님들을 모시기 위해서 PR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제도 뭐 영상 댓글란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야 NC 일반승하고 핸디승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지바 롯데 핸디승, 그리고 마지막에 축구 라이프리지 -1 핸승과 미국 내시블 승무를 추천드렸습니다. 이와 같이 수시로 제가 그 경기와 배당을 보면서 추천드리는 경기는 적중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역시 상당히 자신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오셔서 구독도 해주시고 또 댓글란에 저하고 같이 소통하시면서 서로 승리하는 하루하루가 되었으면 하는 게 바람입니다. 그리고 좀 초기 구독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게, 우리가 누구나 주변에 자기 지인들은 뭐 다수 있으시겠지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건 1+1 구독자분 한 분이 한 분만 추천을 해서 동참해 주신다면 저의 사이트 운영과 성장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1+1 이 운동을 좀 전개하고자 합니다. 대신에 저도 뭐 그냥은 아니고, 어차피 기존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사이트는 대형 사이트로 성장을 충분히 합니다. 저 자체가 이 업계에서만큼은 자신이 있기 때문에 단지 이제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릴지 모르겠지만 반드시 대형 채널로 성장할 것입니다. 이와 맞춰서 저도 단톡방을 만들어서 1+1 추천에 동참해 주신 분들한테는 단톡방 초대를 통해서 주력 경기와 그리고 조합 공유 이런 것을 통해서 구독자님들하고 좀 더 실시간 소통도 하면서 더 많은 정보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이행할 것이고, 또 적중률에 자신이 있는 만큼 저를 믿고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지금처럼 영상 하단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게시판 추천도 꾸준히 하겠지만, 단톡방을 통해서 구독자님들과 더 많은 소통을 하고자 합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경기 분석은 저에게 맡기시면 됩니다. 저를 믿고 함께 하실 분 1+1 추천에 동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후 더 좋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